안녕하십니까. KBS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. 이용객 포화로 극심한 혼잡 문제를 겪고 있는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이 확충됐습니다. 연간 수용 가능 인원이 이백만 명 정도 늘어난 건데요. 일단 숨통은 트였지만 혼잡 문제를 완전히 해소하긴 어렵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보도에 김영록 기자입니다.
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. 평일 오후에도 여행객들로 북적입니다. 올해 일 분기 김해공항 이용객은 이백십구만여 명으로 지난해보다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. 코로나십구 전 연간 천만 명에 달한 이용객 수가 회복됐습니다. 평일 주말 없이 비행기 탑승은 물론 수화물 찾기가 힘들어 이용객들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.
비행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단체 이용객분들 뒤에 서면은 이제 시간도 촉박한데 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아찔함이.
김해공항 혼잡도를 줄이기 위해 팔백이십일억 원을 투입, 국제선과 국내선 청사 사이에 만 칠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터미널이 오 년 만에 확충됐습니다. 이용객을 위한 시설도 확대됩니다. 탑승 수속대가 백네 개로 늘었고 항공기 탑승구도 세 곳 추가됐습니다. 또 입국 심사대와 수화물 수취대도 기존 시설보다 늘어 이용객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혼잡을 유발하는 면세품 인도장도 확장 이전에 운영합니다. 확충공사가 마무리되면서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은 연간 육백삼십만 명이던 수용 능력이 이백만 명 늘었습니다. 하지만 혼잡 문제는 여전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가덕신공항 개항 전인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용객 수가 천사백만 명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
수요에 미치지 못하는 이런 용량을 가지고는 계속적으로 그 불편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화물터미널을 국제선으로 개조를 해서 가덕신공항이 개항될 때까지 사용하는 방법도 또 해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.
확충된 김해공항 국제선 터미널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.